먹어보고 싶었던 노랑가오리애 도전! 노랑가오리애를 진짜 옛날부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? 와, 드디어 먹네 진짜. 제가 노랑가오리애가 너무 먹고 싶어서 신선 배달로 배송을 시켰는데요. 이거를 이제 한 입 크기로 잘라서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굵은 소금이랑 고춧가루 찍어서 입에서 녹는데? 너무 제 취향인데요? 이게 비리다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저는 완전 크리미하게 녹아요. 되게 부드러운 우니 맛? 크리미하고 고소한 맛이 더 극대화된 느낌? 솔직히 입맛에 안 맞을까봐 걱정 많이 했거든요? 너무 잘 맞는데? 마지막 노랑가오리애.